선정되고 예타가 통과된 다음에 예산이 확보되는 게 정상적인 순서인데, 우리 충남도라든가 서산시 많은 데서 함께 노력한 결과 일단 기재부에서 예타 통과를 전제로 조건 예산 확보했던 것은 반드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정부 의지 표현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내부적으로는 비예타 사업을 완전히 추진해갖고 포기하는 건 아닙니다. 예, 실질적으로 저희가 지금 농어촌 도로를 해서 지금 지능도가 공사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완전히 추진하지 않는데 이게 상당히 좀 다른 선례와 관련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 투트랙으로 가지만 예, 보다 더 비중을 두는 것은 예, 최소한 삼, 사 분기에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돼서 이게 이제 수시 배정을 해서 예산이 확보되면서 최소한 내년도에 우리가 나름대로 그 예산이 배정돼서 어떤 기본 설계라든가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우리의 일차적 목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뭐 예타 통과는 꼭 통과시켜야 되는 거죠. 예타가 만약 안 나오면은 저는 뭐 이 정부로서도 예타 발생 사업으로 든 이상 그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 다만 우리 맹정호 서산시장님도 말씀하셨듯이 이천십칠 년 국토부가 조사한 거거든요. 거기에 이미 사전 타당성 검토가 비교 편입 분석이 일 점 삼이가 나왔고 한 삼십팔만 명의 수요가 예상되는 만큼 거기에 플러스해서 혁신도시 지정과 더불어서 해미성지가 국제성지로 지정됐다는 볼 때 예타 통과는 뭐 이변이 없는 한 많이 통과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렇다 본다면 이번 예산안에 반영됐다는 것은 우리가 아주 보수적으로 봐도 칠십 퍼센트 이상, 또 약간 과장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좀, 예, 좀 과하게 표현한다면 거의 성사되지 않, 성사된 사업이 아닌 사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충남민항 유치 추진위원회 시장 군수님들, 충남의 국회의원님과 도의회, 시군의회 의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십팔만 서산 시민 여러분은 서산공항 유치의 핵심적 주역이자 동지였습니다. 서산공항 예산 반영으로 충남은 혁신도시 지정, 서해선 직결에 이어 충남 도약을 위한 퍼즐을 마쳤습니다. 정부 예산의 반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비예타 사업으로 추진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러나 예산안이 반영, 반영된 상황이라 예타가 필요하다면 예타를 받겠습니다. 다만 충남 도민들의 염원을 감안하여 금년 삼 분기에 예타 대상 사업으로 추진, 추진해 줄 것을 간곡하게 건의합니다. 할만 먹고 시작한 것, 마음먹었을 때 신속하게 추진합시다. 예타 통과에 자신이 있습니다. 이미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이씨 일 점 삼일을 받은 바 있습니다. 충남도가 혁신도시로 지정되었고 해미성지가 국제성지로 선포되었습니다. 자신합니다.